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볼 내용들은, 자, 우리가 여태까지 선형대수와 관련된 우리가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 이제 그 놈들을 우리가 이제 실제 이제 경제학에 응용해서 우리가 한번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중요한 우리가 경제 모형들에 관한 일종의 균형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시장 경제 모형이라 나와 있는데, 거기 보니까 단일 상품 시장에서 어떤 상품의 수요 함수와 공급, 공급 함수는 다음과 같다라고 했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경제학에 그대로 나와 있는 이런, 그죠? 그죠? 모형이랍니다. 자, 그래서 수요 함수를 모, 모형을 보니까 Q equal A 마이너스 비피라고 되어 있고, 이 공급 함수라는 것은 Q equal 마이너스 C 플러스 디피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요, 그쵸. 요 놈에 대한 우리가 균형해를 우리가 한번 구해보라는 게 이 경제학의 첫 번째 문제랍니다. 자, 말이 어려운데 균형해라고 하는 것은 요 두 놈을 만족하는 이 large P의 값과 이 large Q의 값을 구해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보니까 한 번은 크레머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고 한 번은 역행렬을 이용해서 풀어보라 그랬답니다. 또 어떤 책에는 역행렬을 이용하여 풀어라는 것을 역연산으로 풀어라. 다 같은 말이랍니다. 어, 역행렬로 풀어라 또는 역연산으로 풀라. 다 같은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 Q와 P에 관한 우리가 일종의 일 차 연립방정식이라고 우리가 요 놈을 해석을 해주면 되니까, 자, 그 모양을 우리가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요 부분을 large Q 플러스 비피 equal small a라고 이렇게 적어주고, 또 요 두 번째 식을 large Q 빼기 디피 equal 마이너스 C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자, 요 놈을 우리가 계수 행렬을 알아보기 위해서, 자, 요 놈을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요 놈의 계수가 일이고 요 놈의 계수는 b가 되고, 요 놈의 계수는 일이고 요 놈의 계수는 마이너스 d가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large 피큐 large P, 자, 그리고 A 그리고 마이너스 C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 첫 번째 우리가 첫 번째 방법으로 요 놈을 크레머 공식으로 우리가 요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것은, 크레머 공식으로 푼다는 것은 행렬식만 가지고서 우리가 지난 시간 배운 대로 행렬식만 가지고 뭘 구한다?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요 행렬을 A라고 했을 때 제일 먼저 우리가 계수 행렬 A의 그쵸? determin의 값, 계수 행렬 A의 행렬식의 값을 우리가 먼저 조사를 하면 되겠죠. 자, 요 놈에서 요 놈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D에서 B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것을, 그렇죠. 마이너스 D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요 계수 행렬의 일 행 대신에 요 상수 벡터를 여기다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놈을 우리가 에이 원 행렬이라고 하고, 자, 요 놈은 요 일과 일 대신에 요 에이 마이너스 C를 일과 일 대신에 에이 마이너스 C를 가져온 거랍니다. 자, 요 놈도 역시 이런 식으로 곱해서 빼버리면 마이너스 에이디 플러스 뭐가 된다. 그렇죠. 비씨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또 행렬 에이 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요 이 열 대신에 요 놈을 상수, 그죠? 상수 요 벡터를 대신한다면, 그죠? 요 놈을 요렇게 바꿔치기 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렇게 적을 수 있고. 자, 요 놈도 같은 방법으로 적어보면 마이너스 C 빼기 마이너스 뭐가 된다? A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균형해. 자, 우리 균형해를 표시할 때는 어떤 책에 보면 이렇게 표시되기도 하고, 어떤 책에 보면 이렇게 바라고 표시할 수 있는데, 어, 선생님은 이렇게 눈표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Q의 값은 우리가 배운 대로 하자면, 어, 그쵸? 행렬, 계수 행렬의, 뭐, 자, 계수 행렬의 행렬식 값분의, 즉, 행렬, 계수 행렬의 determine 분의 에이 원 행렬의 determin을 우리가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죠. 따라서 요놈은 요놈 분의 요놈인데, 자, 요놈을 우리가 마이너스 B 플러스 D분의 마이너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결국 요놈은 B 플러스 D분의 에이디 마이너스 뭐가 된다? 비씨가 된다. 요렇게 해서 우리가, 그쵸? 균형의 Q의 값을 우리가 이렇게 구할 겁니다. 그럼 P의 값도 마찬가지죠. 요놈은 계수 행렬의 determine 분의 에이 투 행렬의 determin을 가져오면 되겠죠. 요놈 역시 요놈 분의 요놈이 되기 때문에 분모 분자의 부호를 바꿔버리면 요렇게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B 플러스 D분의 뭐가 된다? A 플러스 C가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저 요, 요와 같은 이, 이 경제 모형에서 균형해를, 그쵸? 균형해를 이와 같이 크레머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풀어봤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역행렬을 이용해서 푼다는 거. 자, 요게 무슨 맛이, 말인가? 자, 두 번째, 자, 역행렬을 이용해서 풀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요 놈의 요 행렬의 역행렬을 여기다가 하나 곱해주고 여기다 하나 곱해줘 버리면 요 놈의 역행렬을 여기다 곱해버리면 요 놈은 단위 행렬이 되니까 없어져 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남는 거는 Q하고 P인데 요 큐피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비 일 빼기 D의 요 놈의 역행렬을 오른쪽에다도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역행렬은 우리가 구하기가 쉽죠. 요렇게 곱한 겁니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분의 일, 즉 요놈의 행렬식의 값에 역수를 묶어주니까 마이너스 D에서 B를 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D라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요놈의 역수의 값을, 즉 요놈의 행렬식의 값이죠. 요놈의 행렬식의 값에 역수를 묶어주고, 요 두 놈을 우리가 고등학교 배운다면 자리를 바꾸고 요놈, 요놈은 그 위치에서 부호만 바꾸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놈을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자, 따라서 우리가 마이너스 B 플러스 D 분의 일에다가 요놈 요렇게 곱해주면 요렇게 마이너스 에이디에다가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비씨가 되고 마이너스 A 뭐가 된다? 마이너스 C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하자면 앞에서 우리가 나왔던 결과와 똑같이 요놈의 값은 결국 요놈분의 요놈인데, 그렇죠? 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아까 앞에서 우리가 구한 것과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요놈분의 요놈에서 부호를 바꿔버리면 B 플러스 D분의 에이디 빼기 비씨가 된다는 거하고, 요놈의 값은 요놈분의 요놈인데 역시 분모 분자의 부호를 바꿔버리면 B 플러스 D는 A 플러스 뭐가 된다? C가 된다. 그러니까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시장 경제 모형의 요, 여기에서 균형해의 값을 우리가 큰의 공식과 역행렬로 우리가 자, 우리 배운 내용들을 적용해서 우리가 구해봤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국민소득, 그죠? 결정 모형인데 여러분, 여러분을 잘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대표적인 모형을 선생님 여기다 적어놨는데, 자, 내생변수, 외생변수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내생변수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랍니다. 예, 여기, 여기는 세 가지로 표시되어 있는데, Y라는 것은 국민소득을 가리키고, C는 소비지출, T는 우리가 tax라고 하는 조세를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외생변수로는, 그죠? 아이 제로 투자 지출, 그리고 지 제로를 우리가 정부 지출이라고 한답니다. 그럼 요놈에 관한 그 국민소득 결정 모형의 대표적인 모형이 요 모형인데, 자, 요놈이 Y가 C, Y equal C 플러스 아이 제로 플러스 지 제로, C equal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Y 마이너스 T, 그리고 large T는 equal small t 곱하기 Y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요런 놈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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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경제학에 나와 있는 것을 경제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걸 우리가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요 놈이 왜 요렇게 해서 요 놈이 왜 요렇게 되고 요 놈이 요와 같은 식이 왜 나왔는가를 우리가 물어볼 필요는 없죠. 어, 경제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모형들이랍니다. 다만 우리는 여기에서 어, 요와 같은 조건, 그저 모형을 만족하는 우리는 뭘 생각해보자? 일종의 우리가 요 놈을 만족하는 균형해를 우리가 앞에서처럼 우리가 구할 줄 알아야 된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런 소거법으로 이걸 문제를 푼다 그러면 산수가 대단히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이미 학습한 크레머 공식 그리고 역행렬을 이용하는 이런 방법으로 요 티에이치엠 칠의 균형해를 한번 구해보라는 것이 예제 이십팔 번의 문제의 내용이랍니다. 자, 그러면 요 놈도 이제 해보는데 요 놈은 Y와 C와 T에 관한 연립방정식이기 때문에 이 산수가 매우 복잡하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먼저 어, 여러분 교재에 있는 그 페이지는 요 크레머 공식으로 푸는 것을 먼저 연습해보고 그 다음 페이지에다가 여러분들이 역행렬에 관한 내용들의 풀이를 여러분 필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요 첫 번째 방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단 Y와 C와 T에 관한 연립방정식 폼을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 식에서 우리가 Y 빼기 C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좌변에 적어주고 아이 제로, 자, 지 제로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 요 두 번째에서는 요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Y가 이항이 되어지면, 자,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Y, 그리고 C는 그대로 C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T에 관해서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T가 넘으면 플러스 베타 곱하기 T가 되어지고 알파만 여기 남았죠. 자, 그 다음 요 놈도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T 곱하기 Y 그리고 플러스 T, 자, 이꼴 요 놈이 제로. 자, 요런 식으로 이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요 놈을 우리가 계수 행렬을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 조금 변형해서 적어보면, 자, y의 계수는 일이고 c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고, 자, 여기에서는 large t에 관한 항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영이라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마이너스 베타, 여기에서는 계수가 일이고 여기에서는 계수가 베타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계타, 계수가 마이너스 t, 여기는 c가 없으니까 이러면 영이라 적으면 되고 t의 계수가 이러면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y, c, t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 상수항에 대응하는 게 아이 제로 플러스 지 제로 그리고 알파 그리고 보다 제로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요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크레머 공식 요, 요 풀이를 지금 하고 있는데, 자, 크레머 공식으로 우리가 여기에 균형, 균형해를 적는다는 것은 우리가 요 놈의 예, 계수 행렬의 그쵸 행렬식과 에이 원 행렬의 행렬식, 에이 투 행렬의 행렬식, 에이 쓰리 행렬의 행렬식을 각각 구해야 된답니다. 자, 그 놈들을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배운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요 놈을 우리가 행렬 A로 보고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행렬 A에 우리는 뭘 적자? 행렬식을 적어야 된답니다. 자, 행렬 A의 행렬식이란 결국 요 놈이 일, 마이너스 일, 제로, 일, 마이너스 일, 제로, 그리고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일 플러스 베타, 그리고 마이너스 t, 그리고 제로, 일, 이렇게 되어졌답니다. 자, 요 놈의 행렬식을 적어라. 자, 요 놈은 우리가 일 행에 대해서 적는 게 제일 좋죠. 자, 요 놈은 일인데 그냥 일이니까 우리가 쓸 필요 없고, 자, 두 번째, 세 번째 가지고 행렬식을 만들면 되겠죠. 일 베타 제로 일. 자, 그리고 요, 요 놈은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요렇게 해줘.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요렇게 해주고, 그리고 요 놈은 첫 번째, 세 번째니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베타, 자, 마이너스 t, 그리고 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요 일행에 대해서 행렬식을 못 적는다 이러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행렬식에 적는 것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여러 번 반복적으로 연습도 했고, 꼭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여러분이 할 수 있을 때 연습을 꼭 하라고 그랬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요놈은 일이 되어지고, 자, 요놈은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로 적으면 되고, 마이너스 베타니까 요놈을 마이너스 베타로 적으면 되고, 요놈 요놈 곱한 걸 뺐으니까 플러스 뭐가 된다? 요놈이 베타 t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린 요놈을 일에다가 마이너스 베타를 묶어내면 요놈이 일 마이너스 t라는 것을